Be due to 다음에 뭐가 와? 동사가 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뭐뭐 할 예정이다지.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아, 소독, 소독해야지. 괜찮아, 괜찮아. 고개 들고. 어, 뒤, 뒤. 왜, 왜, 왜? 안 한다고? 왜 그러냐? 자, 다시 한번. Be due to 명사니까 때문에고 be due to 동사 원형이면 예정이다지. 그럼 잠깐만. 이러한 것은 뭐뭐, 이러한 실패는, 다시 학생들의 실패는 뭐뭐 때문인 거죠. 뭐 때문이야? Assessment rather than their natural the nature of their knowledge. 그들 지식의 본성이라기보다는 그들 지식의 동의의 본성 때문이라는 거죠. 아, 내가 이거 알고 있으니까 아, 앞으로도 이럴 거예요 때문에 이러한 것이 생긴다는 거죠. 됐습니까? 이것이 그것이 더 어렵게 만들어. 잠깐만. it에 동그라미 쳤고 to 앞에 끊었어. 가목적어, 진목적어죠. 그 학생들이 learn from feedback, 반응으로부터 배우는 걸 더 어렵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답은 뭐가 되겠어요? 이러한 것들이 자꾸 뭐하게, 아, 내가 알고 있다라는 걸 강화시켜 버리죠. 그러니까 나는 계속 확증 편향을 갖게 되겠죠. 됐습니까? 답 몇 번? 첫 번째가 incorrect, 두 번째가 familiarity, 세 번째가 reinforce. 삼 번이 되겠죠. 됐습니까? 필요한 거 정리해 주시고요. 야, 건호야, 너 아직도 거기 다녀 지금?
어,
저, 저, 저 거기 뭐지? 독학재수 안 돼, 안 다녀 지금?
아니죠.
거기 지금 폐쇄, 그러니까 막아놓니? 독서실도 안 다녀? 그럼 계속 집에서 공부하는 거야? 학교도 못 오지 지금. 너희도 학교 오는 애들도, 학교 오는 애들도 다 막았지? 자율학습한 애들도.
모르겠어요.
몰라? 그런 연락 안 오니 학교에서 니네한테?
연락 한 통 안 왔어요.
연락 못 받았니 너도? 야, 잠깐만. 그럼 니네 계약한 계약은 연기한다는 연락은 왔어?
아니요.
그 뭐냐? 경북고는? 학생들에 대한 관심이 없네. 느인 것 같고. 음, 됐습니까? 자, 지우고 들어갈게요. 자, 그 다음 몇 번이냐면 자, 삼십일 번이죠. 삼십일 번. 삼십일 번 한번 봅시다. 요거는 별표 하나 정도 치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잠깐만. 우리 단어를 좀 먼저 확인하고 가볼게요. 자, 봅시다. Forgiving 뭐 하는 거죠? 용서하는 거죠. 자, objective 어떻게 해석해야 돼? 객관적인이겠죠. 됐습니까? 세 번째 degrading 등급을 떨구는 거죠. 됐습니까? 네 번째 unwelcome 환영받지 못하는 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praiseworthy 칭찬할 값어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단어가 확인됐으면 우리 풀러 갑시다. 자, 볼게요. 자, a term like social drinker. 잠깐만. 이때 social은 사회적인 술꾼인데 잠깐만, 이게 무슨 말이야? 친분을 위해서 술을 먹는 거죠. 자, 사교적으로 술을 먹는 것과 같은 a term. 이때 term은 용어 단어겠죠. 다시, 사교적인 술꾼과 같은 용어 단어는 그 자체로 what we might call, 자, what we might call 가로치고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소위 이른바죠. 소위 이른바 socially constructed, 사회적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아, 사교적으로 술 먹는다는 건 사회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친교를 위해 술을 먹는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뭘 써줬어요? when을 썼죠. 그럼 우리 뭐라고 적어? 역시 예시겠죠. 자, 예를 들어서 언제? A social drinker, 그런 친목, 사교적인 술을 마시는 사람이 was caught driving drunk, 음주 운전을 하다 잡혔어. 자, it was seen, 잠깐만. 그러면 잡혔는데 be seen as죠? 자, 그럼 원래는 뭐의 뜻이야? 이렇게 돼야 되죠. See A as B죠. 어떻게 해석해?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다죠. 그럼 간주되어진 거죠. 뭐라고? A single instance. 한 가지 잠깐만 사례죠. 단 하나의 사례로 여겨진대. 어떤 사례야? 잘못된 판단의 사례죠. 왜 술 마시고 운전해라는 거죠. 자, in an otherwise. 자, 그렇지 않았을 경우엔 exemplary life. 요거 형광펜 쳐놔줘. 자, 잠깐만. 니네 혹시 이거 기억나요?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했는데, 자, model이야. Model 하면 첫 번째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델이 있겠고, 모델하는 그 모델이 있겠고, 두 번째로 따지면 모형이 있겠죠. 자, 세 번째 final 아, 너 안 하는구나. 미안해. Final, 아니, 미안해. 아니, 필요 없어. 이제 나중에 얘기하면 돼. 자, 모형 말고 뭐가 있었어? 아이고. 모범이 있었죠. 그럼 이게 바로 뭐야? Exemplary life니까 모범적인 삶이죠. 이 모델에도 그런 뜻이 있다는 걸 챙겨줘야 돼. 모범의 뜻이 있다는 거. 자, 그렇지, 자, 이 another 그렇지 않았었으면 모범적인 삶이라고 잘못 판단한 한 가지 사례라는 거죠. 실제로 술 먹고 운전 안 되는데 어, 그럴 수도 있지라고 판단을 한대요. 자, 그러나 이것은 이러한 것은 앞에 언급한 건 드문 경우죠. 즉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Rarely니까 거의 뭐뭐하지 않다죠. 자, 전문가들은 like to 뭐뭐를 좋아해요. 자, point out 지적하는 걸 좋아하는 건데 우리 잡을 거 있어요. 포인트만 잡읍시다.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포인트가 make a point죠. 뭐하다?
뜻을 아니 주장하다.
주장하다죠. 자, 두 번째 포인트가 뭐가 있었어요? Have a point죠. 뭐하다?
뜻을 가지고.
네, 의미를 가지다, 내포하다. 꼭 챙기라고 했었죠. 전문가들은 지적하는 걸 좋아하는데 뭐를? That 이하죠. Person caught driving drunk. 음주운전으로 잡혀온 사람. 언제? 난생 처음으로 음주운전으로 잡힌 사람은 had done. 아마도 뭐뭐 했을 거죠. 그렇게 dozen of times before without an incident. 그 사고가 전에 없기 전까지 그렇게나 한 열대 번쯤 했었을 거라는 거죠. 그럼 결론은 뭐야? 음주운전 한 번 했는데 딱 잡힌 게 아니라는 거죠. 한 열대 번 하다가 잡혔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빨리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나갈게요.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시다. The language, 잠깐만요. 어디까지 하면 우리 여기까지 문장이죠. 자, 요 문장 안에 지금 빈칸이 나와 있어. 잠깐만 하나 확인하자. 이 문장에서 동사 하나 찾아줘. 동사 뭐니? 물론 that이란 놈이 있으니까 동사는 두 개일 수 있어요.
Reflected.
그 reflect, 얘가 진짜 동사죠. 그지? 봐봐. 그리고 이런 거 느껴야 돼. 자, 일부러 요 새끼 엿다 박아놨지. 왜? 여기 있으면 니네가 너무 빨리 알아채겠지. 됐습니까? 그 다음 확인하자. 자, 역시 that이 나왔으니까 얘도 동사겠죠. 됐어요. 그러면 가로칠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치면 되죠. 그러면 실제 주어는 누구야? The language가 주어고 reflected가 동사인 거죠. 됐습니까? 갑시다. 자, 언어인데 어떤 언어냐면 선택되어진 언어야. 자, 어떻게 하도록? 특징 지어지게 선택되어진 언어야. 어떤 걸? 이러한 특별한 사람들을 특징 짓도록 선택되어지는 언어는, 자, 어쨌거나 앞문장에 대한 반대니까 그러나, 다시 그러나 그 언어는 어떤 언어? 이러한 특정한 사람들을 형상화하도록 선택되어진 언어는 reflect, 반영을 하겠죠. 삐리리 방법을 반영한대요. 그 방법이 뭐냐면 that 이하죠. 사회가 그들을 봐주고 봐준대요. 됐습니까? 그럼 결론은 뭐야? 아, 이렇게 잡히는 놈들 열대 번 중에 한 번 음주운전한 거에서 걸린 게 아니, 한 번 걸렸지만 여러 번 음주운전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사람들을 사회가 그들을 간주하는 방법을 반영하고 있대요. 그럼 사회는 어떻게 봤어? 열대 번 음주운전하다가 한 번 걸린 게 아니라 딱 한 번의 실수로 걸렸다는 걸로 인정하는 거죠. 그러면 사회는 어떻게 해주고 있는 거야?
어.
요 그렇죠. 열대 번 운전하다가 한 번 걸렸지만 실제로 열대 번 운전하니까 어 그래, 한 번 음주를 했으니까라고 관용을 베풀고 있죠. 그러니까 답은 몇 번이야? Forgiving, 용서해 주는 거겠죠. 이렇게 보고 있대. 아직 안 끝나서 되게 중요한 게 많이 나와서 그래. 자, 그런데 the same could be said, 또한 똑같은 거는 들을 수 있대. be said니까 내가 들을 수 있다고 한 거야. 들을 수 있대. For the word. 자, accident, 그 사고라는 단어에서 들리죠. 잠깐만, 이 accident라는 게 원래 사고가 아니었지. 원래 뭐였니? 이게 우연이었죠.
우연히 일어나니까 사고인 거지. 그래서 우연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단어에서도 들을 수 있대. 자, which was the common term. 그것은 일반적인 용어야. 어떻게 되는? 사용되어지는 일반적인 용어죠. 어떻게? 자동차 충돌 사고를 묘사할 때 사용되어지는 게 사고라는 거죠. 자, 그것이 well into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팔십 년대에 자동차 사고를 잘 설명하는데 사용됐던 용어야. 자, 그 자동차 사고 이런 사고들은 imply, 강조를 해. 뭐를? 뭘 강조해? Unfortunate act of God이야. 직역할게. 불행한 신의 활동이래. 자, 뭐가 아니라 컴마 찍고 놔뒀으니까 앞에가 뭐가 되고 B, 뒤에가 뭐가 돼요? A. 그럼 뭐 어떻게? A가 아니라 B 때문인 거죠. 다시 사고라는 건 단순히 imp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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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lied 강조하고 있어. 운 나쁜 신의 활동이라는 거야. 잠깐만. 그러면 하나만 물어볼게. 아, 내가 자동차 사고를 냈어. 이건 운이 정말 더럽게 없는 신의 활동이야. 그러니까 뭐, 뭐야? 신이 너 한번 당해봐라고 저질러 준 거라는 거죠. 난 원래 사고 낼 일 없었는데 신이 날 골탕 먹인 거라는 거죠. 자, 뭐가 아니라 something that could or should be prevented. 막아질 수 있거나 막아질 수 있거나 막아져야만 하는 어떠한 것이 아니라, 즉 내 능력으로 피할 수 있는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장난쳐버렸다는 거죠. 직역하면 이렇죠. 그런데 의역을 하면 이때 act of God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불가항력이죠. 어쩔 수 없는 사고라는 거죠. 됐습니까? 필요한 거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답은 그래 몇 번? 일 번이 되겠죠. 음.
Imply가
음. 암시하다.
강 강조하다.
암시하다, 강조하다.
아.
음, 시사 암시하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갈게요. <clears throat> 삼십일 번보다 더 어렵다고 느꼈던 게 삼십이 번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왜냐면 삼십일 번은 이 점짜리 문제고 삼십이 점은 삼 점짜리 문제예요. 그러니까 원래 삼십이 번이 더 어려웠어야 돼요. 자, 그런데 이거를 맞췄던 사람은 아마 이 부분을 강하게 갖고 있지 않았나 싶어요. 잠깐만 봐. Winner takes all이야. 이거 무슨 뜻이니? 이긴 놈이 다 갖는 거죠. 그럼 우리 이런 걸, 이걸 뭐라 그래? 그렇죠. 승자 독식이죠. 됐습니까? 이 말에 대한, 잠깐만 봐봐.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해했어도 빈칸을 맞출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문제는 훨씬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맞췄다는 건 빈칸 이 마지막 문장이 되게 핵심적인 걸 알고 있었다는 거죠. 왜? 뭐 때문에? 이거 설명한 겁니다. 승자가 다 먹는 거야. 이걸 알고 있었으면 답 고르는데 별로 어렵지가 않았었을 거예요. 가봅시다. 자, 볼게요. 자, 삼십이 번이죠. 자, interconnectivity. 잠깐만. Inter 끊고 connectivity 끊으면 되죠. Connectivity니까 연결이죠. Inter니까 잠깐만 이건 꼭 좀 잡으시고 좀 여기다 적을게요. 정리합시다. 자, 내가 알려준 것 중에 얘가 있었죠. In이란 놈과 플러스 ter란 놈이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가 글자 그대로 inter가 있었죠. 자, inter라고 하면 우리말로 하면 뭐예요? 사이죠. 어디 어디 중간에 끼어 있는 게 inter고 in과 ter가 떨어졌으면 이 in은 안의 개념이고 이 ter는 뭐의 개념이었어? 이렇게 써줬었죠. 테라죠. 또 맥주 아니야. 테라 아니야. 이때 테라는 뭐야? 흙이었죠. 흙 안으로 들어가니까 얘는 무슨 뜻이 됐어? 묻다, 매장하다였죠. 그럼 저기서 inter는 이 뜻이죠. 상호 간의 연결 이런 뜻이죠. 서로 간의 연결이라는 건 doesn't mean 마, 의미하는 건 아니래. 뭐를? Inclusivity. 형광펜 치시고 별표 두 개. 다시, 상호 간의 연결이라는 건 포괄성을 의미하는 건 아니래. 자, 다시 갑시다. 뭔 얘기인지 혹시 이거 기억나셔야 돼요. 내가 적는 것만 못 끼면 돼. 자, 지금 화면이 어디까지, 여기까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괜찮아요? 여, 여기까지 뻗어도 돼요? 자, 갑시다. 자, 다 아는 거야. 난 이제 짧게 줄일 거야.
그지? 자, show, suggest, mean, involve, indicate, include, imply. 얘네들이 첫 문장 첫째 줄에는 뭐였어?
개념,
그렇죠. 개념이 아니고 개념 정의였죠. 됐니? 자, 둘째 줄 이하에 오면 뭐였어?
부연설,
그렇죠. 부연 설명이었어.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였니? 뭐가 붙어 있어도,
요약,
그렇죠. 부정어가 붙어 있어도 반대, 역접 대조가 아니라 부연 설명이었죠. 자, 마지막 세 번째죠. 글의 하단부에 오게 되면 얘는 뭐였어? 야, 예, 그렇죠.
요약,
결론 유도 이런 게 아니라 앞에서 언급했던 내용을 요약해 주는 거였다는 거죠. 됐습니까? 잠깐만 확인해 볼까? 우리 앞에서 풀었던 거. 그지? Imply. 내용 요약한 거죠. 아, 사고라는 거 어쩔 수 없는 불강력적인 거예요. 그죠? 내용 요약이죠. 자, 여기 맞죠? 음, 갑시다. 다시 첫 문장이 되게 중요했어. 상호 연결이라는 건 포괄성을 의미하는 건 아니래. 그럼 잠깐만. 이렇게 말로 할게. 상호 연결성과 포괄성이라는 건 아무 상관이 없다죠. 됐습니까? 갑시다. 이게 이게 뭐야? 뭘 말하는지 모르지만 이게 개념을 정의한 거야. 아무 연관이 없어야 돼. 그 다음 갑시다. On the contrary, 그와는 반대로, 정반대로 it may pro, 아, precede a balkanization, balkanization of view that harshes political discourse and support and harden extremist view야. 그럼 잠깐만요. 자, 그것은 이 뒤쪽에 확인 좀 합시다. 끊을 거 있어요?
예시요,
응?
definition,
응. 됐어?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네. 갑시다. 그것은 아마 분열, 관점의 분열을 생 produce 맞죠? 관점의 분열을 생산할지도 몰라. 그럼 잠깐만. 다시 둘째 줄이죠? 둘째 줄 이하에 may가 나왔으니까 예시죠.
그럼 너무 고맙지. 첫 문장에 개념 정리해주고 두 번째 문장에 예시 써준 거죠. 딱 맞는 거 떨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자, 뭐를? 관점의 분열을 생산했는데 그 관점의 분열이라는 게 뭐냐면 정치적인 discourse, 우리 뭐라고 알아요? 담론이죠. 정치적인 담론을 거칠게 만들어요. 자, en 붙어서 동사된 거죠. 거, 아, 미안. 정치적인 담론을 거칠게 만들고 극도의 관점을 더 hard, 어렵게 만들고 support, 지탱을 해준다는 거죠. 그럼 잠깐만. 상호 간의 연결이라는 것이 포괄적인 게 아니라 상호 간의 연결이라는 게 오히려 분열의 관점이 생긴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there is little sign이야. 잠깐만. little이니까 부정이죠. There is a little sign. 어떠한 표시 징후는 없대요. 다시, 어떠한 표시나 징후는 없대요. 어떤 표시나 징후냐? The internet or social media. 자, 인터넷이나 소셜 미디어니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같은 것들이 뭐 해주고 있다라는 표시는 없대요. 자, 그 다음 세미콜론이 왔으니까 그러므로, 그래서 어떻게 쓸지 모르죠. 그러나 in some ways, 어떠한 방법 방식에서 자, they 그것들은 are set up to 설명하도록 장치가 돼 있대. 잠깐만, 보이세요? 여기 잘 안, 이게 노란색 이거 보여요? 이거? 괜찮아요? 네. 자, insulate에다가 형광펜 치시고 별표 다섯 개짜리죠. Insulate에다가 자, insulate 뭐야? 고립시키다죠. 그러면 여러분한테 뭐가 떠올라요? Isolate죠. 됐니? 봐봐. 이게 실제로 너희가 알고 있는 단어고 얘는 뭐 하려고 낸 거야? 어디 있어? 더 어렵게 낸 거죠. 왜? 니네가 풀었던 게 뭐야? 칠월달 시험이죠. 무슨 말 이해되죠? 얘는 알아. 고립시키다. 쟤는 모르는 거죠. 자꾸 어려운 단어 쓰는 거야. 근데 봐봐. 어려운 단어를 써도 부사는 괜찮아. 왜? 크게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저건 동사니까 중요하겠죠. 그들이 are set up 만들어졌어. 뭐 하려고? 우리를 고립시키려고 만든 거죠. 다시 한번 잘 봐. 이게 왜 어려웠냐면 자, 어떠한 징조나 징후는 안 보여. 어디에서? 인터넷이나 소셜 미디어, 사회 이런 미디어 인터넷 망에서. 자, 어떠한 방법 방식이냐면 그들이 설, 설정이 돼 있어. 뭐 하도록? 우리를 고립시키도록 설정됐죠? 뭐 하도록? 동의하지 않도록. or challenge야. Challenge에 별표 하나만 줘. 도전하다만 알고 있으면 안 돼. ask죠. 요구하다죠.
됐습니까? 그럼 우리 이렇게 잡을게. 자, 갑시다. 아이고. 자, challenge야. Challenge. 도전은 기본이고. 자, challenge 뒤에 s가 붙었어. 그럼 얘는 명사로 무슨 뜻이 돼? 도전들이 아니죠? 고난, 역.